<목소리> 우와 여기를 먼하 가는 거 몰라서 안가거을라고 몰라서 안 가는 거건강악을 몰라서 거라가 거야? 음 가는 야되 가는 데못가지 그리고 장성은 황룡이 중심같아 산불도 이렇게 주민발비도 이렇게 데도 없잖아요 어, 네. 어. 음 무슨 소원 빌 우리 가족 건강하게 너무, 너무 크다 너무 커 <laughs> 어손 빌면서야지요. 해 에헤 잘하네. 이렇게 해서 자다가 어둠 싼다 이불에다. <laughs> 이렇게 하고 놀았었어 어렸을 때. 잘한다. 지금 좀 약해요. 나무를 더 넣고 여기 여기 생 나무를 더 넣고 고수들과 또 <laughs> <laughs> <저, 저> 초보자. <laughs> 올해는 운수 대통 하겠네. 우와, 이쪽으로 온다. 와, 진짜 뜨겁다. 음, 음. 어디로 던져요? 어디로 던져? 위로. 저쭉 위로. 어, 어, 하늘로. 하늘로. 나한테 아니고. 음, 모르지, 저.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, 엄마? 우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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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잖아. 이렇게 한다고 했어 아까 근데 이쪽으로 와서 무서웠지 이게, 제가 말해야 이게 마지막 하이라이트래 음. 연이 타고 있어 연이 타고 있어? 연, 연이 타면 안되는데 연이 타면 안되는데 연이 타 음. 아나마 <목소리도> 밥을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